안녕하세요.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 어, 이 시간에는 그 파산을 신청하시면서 가족들 서류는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파산 신청 서류는 기본적으로 그 나에 관련된 서류들이 들어가죠. 나의 뭐 재산 상황이라든가 나의 소득 상황, 그리고 주거 상황, 그리고 나의 소비 활동이 어땠는지 관련된 뭐 은행 거래 내역서라든가 이런 것들 들어가죠. 그리고 그 내 서류뿐만 아니라 가족들 서류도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모든 법원이 공통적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그 주민등록 초본을 요구하시고요. 그 다음에 지방세 세목별 과세 증명서, 그 다음에 지적 전산 자료 조회 결과, 어, 자동차가 있다면 자동차 등록 원부, 이렇게 요구를 하십니다. 어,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서류들은 대부분이 그 가족들의 재산과 관련된 서류들이죠. 이 서류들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어, 내가 채무가 발생한 그 시점이나 어, 아니면 최근에 가족들 명의로 재산이 형성된 게 있는지 이걸 보겠다는 거거든요. 그 이유는 내가 어, 내 명의에 있던 재산을 가족들한테 넘겼다든가 아니면 내가 얻은 채무로 어, 가족들 명의로 재산을 형성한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 검토를 하시겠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서류 준비를 하다 보면 이 서류들은, 기본적인 서류들은 대부분이 그 구청에 가시면 어, 가족들이 직접 가지 않으셔도 내가 가족들의 신분증 사본 그리고 도장만 가지고 가시면 대리로 다 발급이 되시는데 이런 것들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. 다만 그 이런 서류들을 요구하는 이유가 그 가족들한테 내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숨긴 건 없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내가 그런 사정이 전혀 없다, 어, 정당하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절차상에서 어, 가족들 서류를 준비하는 것 때문에 크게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. 다만 그 예외적으로 대전지방법원 같은 경우가 어, 꼼꼼하게 이제 서류를 요구하시는 편인데 가족들 서류 중에서 특히 배우자 서류를 좀 많이 요구를 하시기 때문에 대전지방법원 같은 경우는 그 배우자하고 사전에 꼭 상의를 하시고 서류 준비를 꼭 같이 해주셔야만 가능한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. 오늘은 그 개인 파산 신청 중에서 내가 준비해야 될 서류 중에 가족 관련 서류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